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다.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여왕이 등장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테란 전장에서 발견.
너의 혐오스러운 무리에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죽음도 날 막지 못해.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싸움이 시작된다. 뭐지? 빨리 말해. 여기까지 왔군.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뭐지? 빨리 말해. 답이 뭐지? 말해봐라. 난 군단이다. 여기까지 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담하게. 싸움이 시작된다.
그 명령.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말해봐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하고 싶은 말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말해. 우리에겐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답이 필요해. 대담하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답이 필요해.
그 명령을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싸움이 시작된다.
뭐지? 빨리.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뭐지? 여기까지 왔군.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말해.
에너지가 모자란다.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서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감히 처치하십시오. 잘 들으십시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감염체들을 막아야 합니다.
가증스러운
군단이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싸움이 시작됐다.
은폐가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기적의 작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사령관님, 동시에 2개 이상의 함선을 이륙시키는 건 위험 부담이 너무 큽니다. 이게 자충수가 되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뭐지? 빨리 말해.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대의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가스가 모자란다.
시작. 병력을 집중하겠소.
여기 여왕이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말해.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주시면 됩니다.
그 명령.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우리 어서 말.
너의 진화 완료.
적이 공격한다. 준비해라. 빨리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말해봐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전투를 벌이고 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변이 완료.
여기까지 왔군. 뭐지?
저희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 함선을 동시에 발사하는 건 도박과 마찬가지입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의 생명을 건 도박 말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대군주가 더 있어야 한다.
말해봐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말.
특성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너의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아시겠죠? 역병 전파자가 달아났습니다. 녀석이 어딘가에 있을 거라 생각하니 불안해지는군요.
그 명령을 수행할 수 없다. 동맹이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재생 시작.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엔진 출력 최대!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군단의 전략 계산되고 효율적임. 적의 전략 열등함.